안녕하세요. 박휘순의 쉬운 우리말로 바꿔드림 박휘순입니다. 모두 여름휴가 계획은 세우셨나요? 저에게는 이번 여름이 사랑하는 아내와 맞는 첫 여름휴가인데요. 멀리 떠나지는 못하지만 가까운 곳에서 휴식을 즐기려고 합니다. 오늘의 주제는 지난주에 이어 휴가 이 탄, 휴가와 관련된 용어들을 박휘순과 함께 쉬운 우리말로 바꿔봅니다.
휴가냐? 업무냐? 그것이 문제로다. 일을 뜻하는 워크와 휴가를 뜻하는 vacation의 합성어, 워케이션. 쉬운 우리말로 바꿔볼까요?
휴가지에서 급한 업무를 처리해본 경험 누구나 한 번쯤은 있을 것 같은데요. 휴양지에 머물면서 업무를 병행하는 것을 워케이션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. 워케이션, 쉬운 우리말로 바꾸어 쓸 수는 없을까요? 워케이션은 휴가지 원격 근무라는 쉬운 우리말로 바꾸어 쓸 수 있고요. 어떤 분들은 먼 곳으로 떠나지 않고 집 근처에서 머물면서 휴식을 즐기기도 하죠. 일명 스테이케이션. 스테이케이션은 근거리 휴가로 바꾸어 쓸 수 있고요. 노쇼를 대신한 우리말은 예약 부도, 오버부킹은 초과 예약이라는 쉬운 우리말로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. 박휘순의 쉬운 우리말로 바꿔드림, 오늘은 휴가와 호텔 예약에 관련된 용어들을 쉬운 우리말로 바꿔드렸습니다.
EBS뉴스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방송인이자 한글문화연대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정재환입니다. 제가 우리말 사용에 참 관심이 많습니다. 어, 얼마 전부터 이 한글 상식을 알려드리는 일 인 방송 진행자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요즘 바쁜 일상 속에서 이 짧고 간단하게 즐기는 휴식을 패스트 힐링이라고 한답니다. 자, 이 패스트 힐링, 이 쉬운 우리말로 바꾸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?